십오 강 제출용 제안서가 아닌 이기는 제안서를 쓰라 시간입니다. 제목이 어떤 내용이냐, 페이지 구십일 쪽을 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기는 제안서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그저 사업 참여를 위해서 윗사람들의 지시로 제출을 위한 제안서를 쓰는 경우가 참 많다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죠. 어, 이런 제출용 제안서가 아니라 이기는 제안서를 쓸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 이야기인데요. 어, 이거랑 비슷한 이야기로 밑에 좀 보시면 열심히 계속 썼는데 계속 실주를 하다 보니까 외부의 원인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뭐 예를 들어 평가위원이 전부 이미 경쟁사의 편이라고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회사 인지도가 부족해서 이길 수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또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대표님 혹시 실제로 진짜 이런 경우가 있나요?
본 적 많아요.
아, 그래요?
제가 평가위원으로 갔을 때 나는 그 회사의 경쟁사에 전혀 우호적이지 않았고 그냥 객관적이었어요.
아, 네네네. 음, 음,
근데 제안하는 내용이 그냥 점수를 덜 줘, 주게 제안을 했어요.
네.
근데 나중에 그런 말이 이렇게 들리더라고.
어떤?
아, 평가위원들이 다 자기들한테 적대적이었다고. 우리 일도 적대적이지 않았거든.
아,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느끼는 거야, 현장에서.
아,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갔더니 뭐 평가위원들이 다 이미 경쟁자한테 우호적이고 우리한테 적대적이던데요?
어, 음, 음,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적대적으로 느껴져요. 너무 제안서가 허접하고 피티를 너무 못하면 처음에 평가위원들이 우호적인 태도에서 공격적으로 바뀌어요.
음, 네네. 아, 아,
질문하게 되고, 질문에 대답 못하면 질문을 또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질문을 계속 답을 못하면 무성의하게 느껴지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한두 마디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저쪽의 사람은 아, 평가위원들이 나에 대해서 적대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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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네.
이해가 되죠? 현장에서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그러니까 이유를 대야 돼요.
아,
항상 수주 못하면, 내가 수주를 못하면 어, 뭔가 이유를 찾아야 되잖아요.
음, 네. 아,
예, 이런 식으로 찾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이 아닐 때가 있다, 이 말을 여기서 하는 것 같아요.
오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군요.
네, 네네, 합리화하는 거죠.
음.
예.
네, 이렇게 입찰 제한 같은 경우에서의 쓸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이번엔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 등 전략, 밸런스 전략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이 등 전략, 이건 또 엣지 전략이라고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앞에 있는 두 가지 전략을 통합해서 전략의 통합, 밸런스의 엣지를 더한 그런 전략, 이 세 가지 전략이 있는데, 어, 일 등 전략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전략인가요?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우선 일 등 전략, 이 등 전략, 그리고 이제 전략 이름을 Balance Edge 이렇게 붙인 건 그냥 제가 붙인 거예요. 예.
아, 네.
이제 제가 수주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포지션이 좋을 때, 내가 일 등일 때, 이제 호-, 통상 기존 사업자들은 포지션이 좋고 일 등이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 음.
이럴 때 전략하고 내가 불리할 때, 에, 처음 해보는 사업일 때, 이 등일 때 전략이 달라야 되더라는 거죠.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일 등 전략을 밸런스라고 이름 붙인 이유는 균형 있는 전략이어야 돼요.
네네.
자, 보세요.
음.
우리 사실은 앞에 이제 배운 적이 있는데 고객 조직에는 대체로 세 가지 그룹이 있잖아요.
네네.
기억나시죠?
<laughs> 네네네.
<laughs> 말해보세요.
의사결정자, 영향자, 어, 그 다음에 실무자?
<laughs> 예. <laughs> 예.
네.
<laughs> 괜찮아요.
네네.
왜냐하면 그 수습 통과해서 잘릴 수도 없고. <laughs> 그 아니 그것도 맞는데 고객 조직을 그렇게 분석하는 것도 맞는데 우리 이렇게도 분석했어요.
아, 네. 네네네. 네네. 네.
기억나실 텐데 economic buyer, technical buyer, 그 다음에 유저.
아, 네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economic buyer는 행정가들이에요. 예를 들면 사기업으로 따지면 총무부나 구매부서 이런 데는 어, economic buyer니까 비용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어, 일정, 사업 관리 이런 매니지먼트와 관련된 어, 전문가들이 들어와요.
어, 예. 음, 음, 네네. 음, 음, 네네네. 음,
이들 관심은 자기 전공이겠죠. 예를 들면 내가 비용 전문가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이 비용이 합리적인가?
네네.
이거 가지고 평가를 하겠죠.
음,
음, 테크니컬 바이어는 두 가지를 보죠. 이 기술이 타당한가?
네. 음,
아니면 어떤 신기술이 사용되었는가?
네네네.
그 다음에 유저는 내가 사용하기에 편리한가? 이런 거죠.
음, 네네.
그러니까 요 세 가지 관점은 전혀 다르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관점 중에 하나가 전략에서 빠져 있으면 어때요? 사용자는 사실은 이 시스템이 너무 명령어가 불편해.
음, 음,
이걸 개선하길 바랬어. 근데 이 제안서에는 그 개선에 대한 계획이 있고 이 제선, 이 제안서에는 없어.
네네.
그러면 이 제안서의 점수를 더 줄 뿐더러 일 등이 되겠지. 그 사람한테는 이 제안서가 일 등이 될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평가에 참여하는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서 빠짐없이 다루어야 돼요.
아,
굉장히 다양한 전문가들이 들어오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 전문성은 다 부분적인 전문성이거든요.
음, 그쵸.
이해되죠?
예.
예를 들면 우리가 자동차를 봐도 엔진 전문가가 있고요.
음, 그쵸.
바퀴 전문가가 있고, 그러면 우리가 자동차를 제안할 때 엔진에 대해서도 제안을 해야 되고 바퀴에 대해서도 제안을 해야 돼.
음, 음. 음.
그런가? 연비에 대해서도 제안을 해야 되고 가격의 적정성에 대해서도 제안을 해야 그 각각의 부분 전문가들이 좋은 점수를 주겠죠.
음. 네. 음. 네네네.
그런 의미에서 균형 전략이에요.
음. 음.
그래서 고객의 다양한 관점을 빠짐없이 다루어라. 그래서 밸런스 전략이에요.
네네. 음.
근데 내가 포지션이 불리하면 밸런스 전략을 취하면 어떻게 돼요?
네.
나도 비용도 적절하고 나도 기술도 좋아.
그럼 뭐 이미 일 등인 쪽을.
나도
예, 예.
그렇죠. 골고루 이 등 하겠죠.
<laughs> 네네.
<laughs> 이게 제일 못하는 거거든.
음, 네네네.
우리가 이 수주업에서 제일 못하는 게 골고루 이 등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지 말아라. 이게 엣지 전략이에요.
음,
엣지 전략이라는 말의 의미는 승부처를 명확히 해라.
음,
승부처를 명확히 하다 보면 이게 리스크가 높아져요.
음. 네네네.
그죠?
네.
왜냐하면 내가 평가위원을 만난 것도 아니고 사실은 정확히 정보가 백 퍼센트 있을 리도 없고, 어쨌든 내 승부수가 통하면 내가 수주를 하는 거고 통하지 못하면 꼴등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는 전략적이다는 말의 의미는 이런 거예요.
네. 네.
이 수주업에서 전략적이라는 건 이 등을 안 하는 게 전략적인 거예요. 일 등 아니면 꼴등을 하는 게 전략적이라.
음, 어,
왜냐하면 이 등은 안 알아주는 <laughs> 세상이잖아.
아, 어차피, 어, 음,
일 등 못하면 오 등 하는 게 낫다고. 그러니까 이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전략적으로 집중하면 사업 다섯 개 중에 내가 네 개는 꼴등하고 하나는 수주할 수 있겠죠.
음, 음,
근데 이런 전략적 강조가 없으면 어떻게? 네 개 다, 아, 다섯 개 다 이 등을 해버린다.
이 등.
그러니까 이건 전략적이지 못한 거지.
음, 음, 네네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제가 사업을 하면서 제일 인상 깊게 본 경험은요, 제 고객이 어, 이런 사업이에요. 현장의 정보를 어, 업로드하는 거야. 헤드쿼터에. 우리 영화 다운로드 받잖아요.
네네.
그 반대로 정보를 모아주는 걸 업로드라고 하더라고.
아, 업로드. 예, 예.
근데 현장에 어떤 데이터들을 업로드하는 시스템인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기술이 와이브로야.
음,
예, 고객의 알에프피에 와이브로를 이용하여 이렇게 돼 있더라고.
오, 어,
근데 저희 고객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들은 완전 이 등이래요. 왜냐하면 경쟁사가 고객하고 선행 연구 사업을 다 했어. 근데 보통 아이티나 방산은 선행 연구 사업들이 있거든.
아, 네네네.
그걸 했으니까 불리하지 우리가.
음, 음,
그럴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똑같이 우리도 와이브로 잘해요. 이길 가능성은 높지 않죠. 그래, 너희도 잘하겠지만 아무래도 우리랑 선행 연구한 이 회사가 더 낫겠지.
음,
이게 고객의 입장 아니겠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전략을 못 찾겠는데 이분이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한테 이러는 거야. 전략 개발을 잘 못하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랬더니 근데 와이브로 이건 잘못된 기술이에요. 그래요.
어.
왜요? 그랬더니 와이브로라는 기술 자체가 다운로드 전문 기술이래요.
아.
아주 삼십 분 동안 엄청 열심히 이야기를 해요.
예, 예.
못 알아듣겠어요. <laughs> 워낙, 워낙 전문적이라.
어, 네네.
근데 되게 진정성이 있고 이분이 그 분야에 되게 전문가셔.
음.
그 임원이셨는데 그래서 제가 그렇게 갑시다. 그래서 이분이요 진짜 한 시간 이제 기술에 대한 프리젠테이션이라 한 시간을 하셨는데 나중에 후일담은 뭐냐면 삼십 분간은 왜 와이브로로 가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나머지 삼십 분은 자기가 가진 기술적 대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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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수주를 했다는 거야 이게. 어.
음.
근데 이제 저는 수주를 못 했더라도 졌더라고 하더라도 이게 잘한 행동이다.
네. 어.
이거 내가 확실한 이 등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음.
이 등이면 이 등답게 굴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일 등인 척 하면 안 된다고. 어.
어.
이게 되게 위험하다고. 왜냐하면 기업체에 가면 자기들이 이 등인데 자꾸 일 등 전략을 구사한다.
아.
너무 많이 봐요. 예, 과감히 승부를 해서 꼴등을 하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내부에 있어야 돼요.
어. 음. 음.
예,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음.
제가 해보니까. 예.
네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사업은 내가 일 등이다 이 등이다 이게 불분명할 때가 많아요.
음.
그럴 거 아니에요. 다 사업마다 이게 딱 포지션이 분명한 사업이 있고 그게 되게 혼재된 사업이 있으면 전략 개발의 원칙은 뭐냐면 밸런스의 엣지를 더해라요.
네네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상되는 평가위원회 주요 관심사들을 빠뜨리지 말고 다루고 내 승부처도 분명히 해야 사업을 수주할 수 있다.
음. 네. 음. 음.
이게 이제 결론처럼 제가 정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예.
네, 오늘 일 등 전략과 이 등 전략, 그리고 이 일 등, 이 등 전략을 통합한 통합 전략까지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칙이 있죠. 좋아요, 구독 할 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결론부터 말해요. 시간 끌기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재미도 없어요.
없어요.
네.